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티비의 수페입니다. 이번 주 주간브리핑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요약부터 보면 증시 현황에서는 글로벌 기업들은 좀 조정을 받았는데 미국에서는 일부 기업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투자 방향을 봤더니 금융주랑 반도체에 순풍이 불기 시작했죠. 실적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봐야 될 건 실적이죠. 이제 실적 시즌이 돌입을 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 어딜 봐야 될지, 이번 주 실적 발표하는 기업들까지 파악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증시 현황부터 보겠습니다. 글로벌 미국 섹터 ETF 순으로 점검해 볼게요. 이번 주 글로벌 증시를 보면 대부분의 기업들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는 와중에 초록색이 한두 군데 보입니다. 왼쪽 아래 보면 에이에스엠엘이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 오른쪽에 보면 티에스엠씨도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티에스엠씨가 이 분기 실적이 어마무시했죠. 정말 좋은 실적을 일으키니까 이렇게 반도체 기업들의 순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주 에스앤피 오백을 보면 올라가는 기업도 있고 떨어지는 기업도 생겨났습니다. 분별력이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특히나 빅테크 기업들 지난주에 신나게 올라갔죠. 그 상승분을 일부 반납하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마소랑 구글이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애플을 봤더니 추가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이 퍼센트 상승이 나온 건데요. 이래서 글로벌 일 위 기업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좀 넘어오면은 우리가 월마트, 코스트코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특히나 코스트코가 유월 매출이 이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즉시는 미국의 소비 시장이 어느 정도 활성화가 되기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왼쪽 아래 보면 금융주의 상승이 눈에 들어옵니다. 비자 마스터카드도 좀씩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이번 주 금요일에 시티뱅크가 십삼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실적이 좋으니까 바로바로 주가에 반영되는 모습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기업의 바로미터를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이랑 저점 대비 상승률을 일 년치 놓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주 변동을 봤더니 크게 세 가지가 있었죠. 마소가 삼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하락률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지난주 시원하게 올랐는데 안타깝게도 이번 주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하락률 사십이 퍼센트가 됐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에이에스엠엘을 말씀드렸죠. 이번에 추가 상승하면서 고점 대비 하락률 사십육 퍼센트까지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제가 고점 대비 하락률을 주로 말씀드리는데 오른쪽 뒤에 보면 저점 대비 상승률이죠. 이거는 바닥부터 어디까지 올라갔냐 그 상승의 힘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면 빅테크 기업들은 상승하는 힘이 좀 부족한 면이 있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는 저점 대비 상승률이 삼십팔 퍼센트, 그리고 케이알비에이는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요런 기업 그리고 이티에프가 상승 여력이 많다는 이야기니까 고점 대비 하락률이랑 저점 대비 상승률 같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 주 섹터별 현황을 보겠습니다. 금요일만 놓고 보면 금융이랑 헬스케어가 급하게 반등하는 모습이었는데요. 특히나 금융주는 실적 발표가 시작되니까 더욱더 활발하게 올라갑니다. 그리고 일주일을 놓고 봤더니 경기 방어주랑 유틸리티가 방어를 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ETF 바로미터랑 순매수 기업을 보면서 투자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ETF 바로미터 주요 현황을 볼게요. 왼쪽에 있는 섹터를 먼저 보면 이번 주 많이 빠졌던 건 에너지입니다. 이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점 대비 하락률 이십육 퍼센트가 됐습니다. 에너지가 그동안 시원하게 올라가는데 조정도 시원하게 받는 모습입니다. 이럴 때 에너지를 강하게 투자해야지 이런 생각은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로 넘어와서 주요 지수인데요. 미국 전체 시장이 이번 주 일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고 가치랑 성장 중에서는 중형 성장주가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고점 대비 하락률 삼십사 퍼센트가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넘어와서 배당을 보게 되면 배당주는 거의 보합을 유지했는데 에스씨에이치디 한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레버리지 상품에서는 앞에서 또 반도체를 말씀드렸는데요. 에스오엑스엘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고점 대비 하락률 칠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ETF 바로미터 테마형을 볼게요. 증시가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은 테마형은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반등이 나왔죠. 반도체가 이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반전으로 크게 떨어진 건 클라우드인데요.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청정에너지의 아이씨엘엔도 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떨어지는 와중에도 탄소 중립에 투자하는 케이알비엔은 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저점에서 거의 유지를 하고 있는 건 우주항공이었습니다. ETF 바로미터 기업편을 볼게요. 왼쪽에 있는 두 개는 성장이고 오른쪽은 배당인데요. 배당을 보면 고점 대비 하락률이 거의 다 적죠. 한 일에서 오 퍼센트가 많습니다. 그만큼 거의 상승 여력 혹은 상승에 있는 상태니까 우리가 배당주를 지금 들어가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친구 중에서 실적이 좋은 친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실적 시즌이니까 지금부터 잘 봐야 되는데요. 왼쪽을 보면 고점 대비 하락률이 큰 친구 보게 되면 메타 플랫폼이랑 테슬라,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은 지금 성장 모멘텀이 크기도 하지만 거품도 많이 껴있기 때문에 하락폭이 큰 거죠. 이러는 와중에 실적이 잘 나왔다. 그러면 반등도 시원하게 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넘어오면 배당 중에서도 크게 떨어진 친구들이 있죠. 시스코 시스템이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상태고 홈디포랑 제이피 모건도 크게 하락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런 기업들도 실적이 좋다면 반등 여력도 크겠죠. 그런 것들을 잘 지켜봐야 되고 반대로 배당 기업들, 지금 고점을 갱신해가고 있는 기업들도 실적이 좋다면 당연히 더 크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부터 실적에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이번 주 순매수 탑 파이브를 보겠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번 주 일 위는 천체 리튬입니다. 천구백칠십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중국 이차전지 관련된 기업입니다. 우리 투자자분들 중에서 차이나 전기차 솔레이티브에 투자하시는 분이라면 요 기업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등이 에스큐큐큐죠. 오백삼십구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는데 이렇게 인버스에 투자하는 건 저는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내려가면 빅스에도 투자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유브이엑스와이 요거는 빅스의 일 점 오 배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봤더니 골드가 여기 들어왔는데 구십팔억 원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요즘에 금가격 많이 내려와 있죠. 그런데 제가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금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두 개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두 개가 있는데 지엘디랑 아이에이유가 있는데요. 아이에이유가 더 수수료가 낮으니까 혹시라도 금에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엘디가 아니라 아이에이유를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순매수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에스오엑스엘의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주까지 제가 요 밑에서 계속 저점을 갱신해서 내려가니까 굳이 지금 보지 말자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봤더니 저점을 갱신하는 게 아니라 저점이 좀 높아지기 시작했죠. 이런 흐름을 간다면 다시 상승하는 채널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관심 가질 필요가 있으니까 저도 관심 종목에 넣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매수 오 위를 차지했던 지엘디 금 이티에프를 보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봤더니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우리가 골드를 가지고서 시세 차익을 노리겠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배당 성장 채권 원자재, 그 원자재 중에서 금을 선택하는 거고 내 원자재의 비중이 한 오에서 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투자하는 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슈 러시, 최근 이슈랑 투자 인사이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주식계좌의 중요한 이슈가 되는 다섯 가지 기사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티에스엠씨인데요. 이 분기 실적이 아주 잘 나왔죠. 반도체 수요에 힘입어서 영업이익이 칠십구 점 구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한국 기업들도 당연히 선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삼성은 칠 일에 연결 기준으로 이 분기 매출을 발표했는데 칠십칠조 원이랑 영업이익은 십사조 원을 기록했습니다. 잠정 실적을 이렇게 발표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당연히 이 분기 전망이 좋겠죠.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 주 한은이 빅스텝을 결정했는데요. 금리가 격하게 오르니까 은행에 돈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주식이 이렇게 빠졌을 때 은행으로 갈아타는 것이 맞는 선택일까요? 다시 금리가 내려가거나 주식이 급등하면 난감해지겠죠. 그래서 타이밍을 맞추려고 이동하는 것보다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움직이는 게 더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세 번째 기사는 국제 유가가 삼십 일 연속으로 하락했다는 내용인데요. 이제 주식시장에도 좋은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칠월 에프오엠씨, 칠월 말이죠. 에프오엠씨까지 좀 기다려야 되지만 그래도 좋은 신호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계속 모니터링 해보겠습니다.
네 번째 기사도 당연히 또 좋은 기사인데요. 유월 생산물, 생산자 물가지수가 십일 점 삼 퍼센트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소매 판매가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은 소비의 나라인데 소비가 꺾이는 걸 가장 무서워합니다. 그런데 이 소비가 강하게 지켜준다? 당연히 좋은 신호입니다. 앞에서도 월마트랑 코스트코 주가가 상승했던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실적 호조죠. 시티은행 주가가 십삼 점 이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은행주부터 보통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지켜봐야 될 거 다시 말하지만 실적입니다. 실적 발표일이 이제 다가왔으니까 다음 주랑 다다음 주 실적 일정을 가지고 왔는데요. 다음 주를 먼저 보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넷플릭스, 테슬라, 에이에스엠엘, 버라이즌이랑 넥스테라 에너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로 넘어가면 빅테크 기업들이 포진되어 있죠. 이렇게 이 주 동안은 우리가 잘 봐야 되고 이 중에서 내가 투자하는 기업이 있다. 그러면 더욱더 면밀히 살펴봐야겠죠. 실적 발표 전에 혹은 후에 내가 어떻게 대응할지 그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게 중요한데요. 우선 다음 주 기준으로 제가 한 여섯 개의 기업을 살펴볼게요. 첫 번째 기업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를 가지고 왔는데요. 앞에서 시티뱅크가 실적이 좋으니까 급등이 나왔죠. 은행주가 대부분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오른쪽 아래 봤더니 초록색 기둥이 하나 생겼죠. 급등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실적을 봐야겠죠. 작년부터 지금까지 보게 되면 우선 작년 말에 실적이 가장 안 좋았죠. 그리고 나서 일 분기에 실적이 좋았는데 그때 가이던스가 좋지 못해서 지금까지 하락했습니다. 그럼 이번 실적이 이미 반영이 됐다는 얘기죠. 그럼 이번 실적은 그렇다 치고 그러면 다음 실적이 얼마나 잘 나올지 그것까지 예측이 돼야 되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앞으로 좋아질까요? 그걸 생각하면서 지금을 대응하는 게 중요합니다. 현재 피이가 구까지 내려왔으니까 어느 정도 거품은 빠져있는 상태고 칠월 십팔일 월요일에 장 끝나고 실적이 발표되니까 우리가 그 타이밍을 맞춰서 어떻게 대응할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 넷플릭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넷플릭스는 정말 처참하게 하락했습니다. 앞으로 성장주라는 기업이 성장을 못하게 된다 그랬을 때 아마 이런 그림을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 번의 하락이 아니라 두 번의 계단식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다고 실적을 보면 나쁘지가 않은데요. 실적은 꾸준히 올라가는데 왜 그러냐? 이용자 수가 감소하고 그렇다면 당연히 실적이 앞으로 떨어질 수 있다. 이런 결과가 도출되니까 당연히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피이를 봤더니 십팔이고 그리고 칠월 십구일에 실적 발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넷플릭스는 실적도 중요하지만 당연히 이용자 수가 앞으로 증가할 건지 혹은 멈췄는지 그걸 또 체크해 봐야 됩니다. 세 번째 기업은 테슬라인데요. 오른쪽 밑에 보면 어느 정도 하락한 다음에 횡보 구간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 말은 여기가 지지선이란 얘기도 됩니다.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는데 그럼 실적을 봐야겠죠. 작년부터 지금까지 보면 실적이 꾸준히 상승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른쪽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건 예측치 가이던스인데요. 가이던스는 낮게 측정되어 있는데 테슬라는 원래 가이던스보다 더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하죠. 이 가이던스보다 실제 실적이 어떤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칠월 이십일에 실적 발표가 있고, 그런데 우리가 좀 무서워해야 될 거는 피이죠. 피이가 구십칠, 어느 정도 거품이 껴있다고 볼 수가 있고, 아니면 앞으로 전망이 좋다고 반대로 볼 수가 있는 건데, 이걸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주가 차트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게 대세가 어디로 기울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우리는 실적이 좋냐 안 좋냐 그것만 가지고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기업은 에이에스엠엘을 가지고 왔는데요. 반도체 장비 기업으로 거의 독보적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우하향하는 채널에서 다시 상승하는 채널로 바뀔지 실적을 보겠습니다. 실적을 보면 사 분기에서 이번 일 분기 내려올 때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했죠. 그거와 더불어서 실적도 같이 내려왔습니다. 그럼 이 분기 실적을 봤더니 상당히 좋게 가이던스가 나와 있는 상태인데, 그렇다면 요 하락에서 다시 상승 모멘텀이 일어날지 그걸 지켜봐야겠죠. 최근에 티에스엠씨 실적이 좋게 나왔으니까 에이에스엠엘도 좋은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가 이 기업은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다섯 번째 기업은 버라이즌인데요. 버라이즌은 최근에 주가가 급락이 나왔고 그 바닥에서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작년 삼 분기가 급락했던 그 시즌이죠. 그런데 지금 보면 그 급락 다음에 실적이 차곡차곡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가이던스도 지난 분기보다 더 좋으니까 앞으로 더 기대해 볼 만합니다. 피이가 구까지 내려왔으니까 어느 정도 거품이 꺼졌다고 볼 수가 있죠. 칠월 이십이일 금요일에 실적 발표가 있으니까 실적 발표와 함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넥스테라 에너지인데요. 지금 주가 차트를 보면 어느 정도 떨어졌다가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실적을 보게 되면 좋았다가 나빴다가 좀 굴곡이 큽니다. 그리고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넥스테라 에너지도 당연히 앞으로 미래 에너지 먹거리를 책임지니까 피이를 높게 측정되기도 합니다. 지금 백이 넘었다는 건 그래도 좋은 모습은 아니죠. 테슬라보다 더 높다는 건데요. 과연 그게 맞는 선택일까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어느 정도 거품을 측정할 때 피이를 얘기하기도 하니까 이 피이가 너무 높다는 건 그렇게 좋은 그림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바닥을 잘 찍고서 매출 실적 이런 것들이 좋아진다면 우리가 좋은 방향으로 볼 수는 있으니까 꾸준히 모니터링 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지금 넥스테라 에너지에 투자하고 있다면 이런 것들을 보고서 판단하고 있는지 꼭 객관적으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번 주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음 주에는 빅테크 기업들이 있죠. 빅테크 기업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실적을 보고 어떻게 판단하면 좋을지 그 예상과 가이던스를 보면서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